어, 안녕하세요. 하나투어 이소장입니다. 오늘 들고 온 상품은 겨울이 성수기인 호주 뉴질랜드 상품입니다. 호주 뉴질랜드는 한국이 겨울일 때 여름인 나라들인데요. 일월과 이월이 가장 비쌉니다. 어, 그래서 일월과 이월은 피하고 금액이 저렴해지면서 날씨도 좋은 삼월 출발 상품으로 들고 왔고, 어, 출발 날짜는 삼월 십육일부터 삼월 이십오일까지 팔 박 십 일 상품이고 항공사는 대한항공입니다. 저가 항공사인 이제 티웨이 항공으로도 이백만 원대로 상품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비행시간이 열 시간 정도 되는데 돈을 조금 더 주시더라도 대한항공으로 가시는 걸 어, 추천을 드립니다. 어, 금액은 일 인당 삼백칠십사만 구천 원이고요. 어, 불포함 사항으로는 이제 가이드 경비가 일 인당 미국 달러로 백 달러, 그리고 옵션이 딱 두 개가 있는데, 어, 시드니에서 야경 투어, 여기 그림에 보시는 거, 요게 이제 호주 달러로 이제 칠십 달러, 뉴질랜드의 퀸스타운에서 제트보트 옵션이 있어요. 요게 일 인당 뉴질랜드 달러로 이제 백구 달러입니다. 그리고 호주랑 뉴질랜드는 이제 비자가 필요하거든요. 이제 호주는 호주 달러로 이제 이십 달러, 뉴질랜드는 뉴질랜드 달러로 일 인당 백십칠 달러인데, 어, 이 호주랑 뉴질랜드 비자는 이제 여행사에서 대행 자체가 불가하세요. 비자 받는 방법을 예약을 하고 나면 제가 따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출발 날짜는 삼월 십육일이고요. 어, 물론 상품이 매일매일 있어요. 이제 다만 금액이 좀 다르고, 어, 일정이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다른 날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천에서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에 비행기를 탑승하면 뉴질랜드의 북섬 오클랜드 공항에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에 도착을 합니다. 비행시간은 열두 시간 정도 걸리고 항공사는 대한항공입니다. 아, 오전에 일찍 도착을 해서 바로 관광이 시작이 되는데, 이제 가이드는 총 세 명이 나와요. 북섬에서 한 명, 남섬에서 한 명, 시드니에서 한 명, 이렇게 세 명이 나올 예정이고, 북섬의 오클랜드에 도착을 해서 이제 북섬 관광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북섬은 이 로토루아라는 지역 관광이, 어, 전부예요. 블루스프링, 그럼 이제 양털 깎기쇼, 뭐 이런 것도 구경을 하시고, 로토루아라는 지역이 뉴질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온천 지역입니다. 그래서 일정 중에 이제 온천 일정도 들어가 있는데, 남자 여자가 같이 수영장처럼 이용을 하는 곳이라 수영복이나 이제 래시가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로토루아 호수, 아, 레드우드 수목원, 그리고 이제 반딧불 동굴, 그리고 이제 오클랜드에서 가장 높은 화산 분화구인 에덴 동산까지 해서 이제 북섬 관광을 마치고 나면 오 일차에 이제 북섬에서 뉴질랜드의 남섬으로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박 삼 일 동안 남섬 관광을 진행을 해요. 퀸스타운에 도착을 해 퀸스타운 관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에로우타운, 그리고 이제 세계에서 처음으로 번지 점프라는 게 시작이 되었다는 카와라우 번지 점프대. 저는 이런 거 절대 못합니다. 그리고 육 일차 때는 이제 뉴질랜드 여행의 하이라이트죠. 보트 크루즈를 타고 구경을 하는 이제 밀포드 사운드 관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칠 일차 때는 영화 반지의 제왕 촬영 장소였던 이제 트와이젤, 그리고 캔터베리 대평원, 어, 테카포 호수, 푸카키 호수, 남섬 가면 뉴질랜드의 자연 풍경은 원 없이 보고 오실 수 있어요. 팔 일차에 드디어 이제 시드니로 넘어갑니다. 어, 시드니 도착을 하시면 현재 남반구에서 가장 큰 동물원인 호주를 상징하는 동물이죠. 코알라와 캥거루를 볼 수 있는 아, 시드니 동물원 일정이 들어가 있고, 아, 그리고 호주의 그랜드 캐년이라는 이제 블루마운틴 국립공원 일정이 들어가 있는데, 호주의 그랜드 캐년이라는 말을 누가 처음에 갖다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아, 저는 이제 블루마운틴이 훨씬 더 좋았고, 그리고 둘 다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블루마운틴이랑 그랜드 캐년은 비슷하지가 않아요. 예, 달라요 완전히. 그리고 구 일차 때는 이제 시드니의 동부 지역 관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본다이 비치, 갭파크, 왓슨스 베이 등을 구경을 하고, 그리고 시드니를 상징하는 건물, 이제 오페라 하우스, 달링하버 이런 것들, 그리고 시드니에서 이제 하버 크루즈 투어도 한번 하실 거고, 그리고 시드니의 이제 사진 명소 미세스 맥카리 포인트랑 대성당 이런 것들을 구경을 하면 일정은 전부 끝이 납니다. 십 일차 때는 따로 일정 없이 이제 바로 공항으로 이동하셔서 시드니에서 오전 아홉 시 십 분에 비행기를 탑승하시면 인천공항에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에 도착을 하세요. 삼월에 출발하는 호주 뉴질랜드 상품입니다. 이제 일월부터 삼월까지가 날씨가 가장 좋고 금액은 삼월이 조금 저렴해요. 제가 댓글창에 일정표 남겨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문의 및 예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